수고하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최덕종입니다. 예, 오늘 89일째 후쿠시마 핵폐기물 해양투기 저지 투쟁 2023년 9월 5일입니다. 오늘 공업탑에 가서 피켓시를 해야 되는데 어제부터 울산 릴레이 단식 24시간 단식입니다. 그래서 어제 아침부터 지금까지 이곳을 지키고 있습니다. 울산 릴레이 24시간 단식 제1번 주자로 제가 어제부터 이 단식장을 지키고 있습니다. 여기는 울산 삼산동 롯데호텔, 울산 삼산동 롯데호텔 앞입니다. 가야 되는데, 제가 피켓시하러 가야 되는데, 이 삼산동 이 단식 농성장을 비울 수가 없습니다. 아무도 교대해 주기로 한 사람이 아무도 좀 오지 않아 가지고 제가 부득이하게 오늘은 이곳에서 길거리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여기도 상당히 교통량이 많고 또 통행 사람들이 인도에 지금 단식장을 만들어 놨는데요. 감사합니다. 5월의 새벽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어제 제가 정말 수십 년 만에 처음으로 단식을 하면서 24시간 단식을 하면서 길거리에서 밤을 샜습니다. 길거리에서 밤을 새면서 잠깐 잠깐 잠을 자기도 했는데요. 근데 잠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여기 앞에 보시면 바로 앞에 지금 노란 구조물 있죠? 여기가 택시 승강장입니다. 그래서 밤새도록 택시 기사들이 와가지고 여기서 담배 피면서 이야기하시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손님을 기다리고 계시고, 그래서 잠을 잘 수가 없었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 차량 통행이 많은 지역에 대해서 잠을 잘 수가 없었습니다. 예. 어쨌든 밤을 꼴딱 새고 지금 아침에 교대해주러 온 사람이 없어서 이거 보시면 여기가 지금 천막 농성장입니다. 오른쪽에는 박재동 화백님이 보내주신 대한민국 육군사관학교가 이제 홍범도 같은 우리 독립운동 장군들을 지워버려가지고 대일본국 황군사관학교로 이렇게 바뀌었다, 이런 내용이죠. 그렇습니다. 여기는 삼산동, 울산에서 가장 번화한 삼산동에 우리가 이 텐트를 치고 <clears throat> 단식 현장입니다. 네, 그래서 어제 단식, 밤에 단식할 때 몇 분이 찾아오셔가지고 응원도 해주시고 격려를 해주셨는데, 이제 우리 이재명을 아끼고 이재명을 응원하고 지지하는 많은 당원들, 그리고 우리 민주당이 다시 희망의 불꽃이 되기를 원하는 많은 당원들이 이렇게 함께 스스로 자발적으로 단식 텐트도 만들고 자리를 마련해서 또 스스로 이렇게 명단을 짜가지고 릴레이로 단식하기로 마음먹고 이곳에서 길거리에서 단식 농성장을 설치하고 어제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제가 이제 제1호가 되어서 울산에서 이재명 대표 단식 지지 단식이죠. 그래서 릴레이 24시간 단식을 어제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뭐 하루 하는 거니까 뭐 크게 뭐 배가 고프다거나 뭐 그렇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이재명 대표는 벌써 6일째 접어들었는데 6일째쯤 되면은 글쎄요, 저도 예전에 뭐 이런 일을 위해서 아니라 단식을 한 일주일간 해본 적이 있거든요. 그런데 한 2, 3일째가 참 힘든 것 같더라고요. 2, 3일째가 힘들고, 한 5일 넘어가면 이제 익숙해지기도 하더라고요. 그렇지만은, 몸에 이제 힘이 빠지고 여러 가지로 힘든 상황은 오겠죠. 그래서 우리 이재명 대표님 힘을 내시기를 바라고, 무엇보다 아무튼 이번 기회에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이렇게 좀 단합하고 모든 우리 안에 있는 갈등들, 여러 가지 분열된 모습들이 하나가 되어서 우리 지금 민주주의 위기가 오고 있고 또 나라 경제가 지금 엉망이고, 거기에다가 우리 국민들의 자존심과 국민들의 나라에 대한 여러 가지 자부심을 완전히 깔아뭉개고 역사적인 우리의 역사마저도 완전히 지우려 하는 이 무도하고 무식한 정부에 검찰 독재 정권에 맞서가지고 우리가 싸울 수 있는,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그래서 그런 마음으로 우리 자발적으로 더불어민주당 울산시당에 있는 당원들이 힘을 합쳐가지고 단식운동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마 울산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일어나서 지금 릴레이 단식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제 아침에 제가 아침 9시부터 와 있는데요. 아침부터 보니까 갑자기 여기서 제가 십몇 년을 지켜봐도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이곳에 울산의 유동인구가 가장 많은 곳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시민사회단체들이나 또 각종 단체들이 여기서 집회와 시위를 경찰에 집회 신고를 하고 이곳에 정말 많이 이렇게 텐트도 치고 많이 했거든요. 근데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었는데 어제 여기 롯데호텔 측에서 건장한 호텔 이 남자 직원들이 10명 넘게 와가지고 철거를 이게 허락할 수 없다. 여기서 더 이상 앞으로 집회를 허락하지 않는다. 왜 그러냐? 우리는 집회 신고 다 마치고 합법적으로 한 거다 했더니 이게 내가 놀랬는데요. 이곳이 롯데호텔 사유지라는 겁니다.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네. 여기가 주민들이, 시민들이 다니는 이 보도죠. 여기 앞에는 대로가 있고, 저기는 여기 뒤에는 롯데 호텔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 앞에는 롯데 백화점이 있고, 많은 시민들이 이용하는 도로인데, 이곳이 사유지라는 거예요. 롯데 사유지. 그래서 롯데 사유지이기 때문에 롯데 이 호텔 직원들이 와가지고 이게 철거해라. 그리고 허락할 수 없다. 앞으로는 이곳에 집회를 허락하지 않겠다. 근데 이제 웃기는 거는 이 사람들이 우리가 이곳에서 단식 할 거를 어떻게 알았는지 다 알고 있더라고요. 구청 직원들까지 와가지고 이제 허락할 수 없다. 이렇게 지금 나온 겁니다. 예. 감사합니다, 엔젤님. 그래서 어제 아침에 이게 호텔 직원들이 와가지고 여기가 사유지라고, 호텔 사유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앞에 큰 대로가 있으면 사유지가 바로 있다 할 수 없고 도로 인도가 법적으로 있어야 되고, 그리고 이 사유지라도 이격 거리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어떻게 된 일인지 이 전체가 다 호텔 사유지라는 거예요. 롯데 사유지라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쫓아내려고 하고 이때까지 십몇 년 동안 한 번도 여기에 집회를 불허한 적이 없었는데 어제부터 그러니까 단식 하는 거에 대한 민감한 반응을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유를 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철거하러 온 호텔 남자 직원들은 상대하지 않고 책임자를 불러와라 내가 그랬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책임자가 와가지고 왜 여기를 불허하느냐 이유를 한번 이야기를 해봐라. 우리는 집회 신고하고 여기서 수없이 10년 넘게 많은 시민사회 단체들이 이곳에서 집회 신고를 하고 집회를 했었다. 근데 갑자기 여기 오늘 왜 불허를 하느냐. 그러니까 앞으로 자기들은 불허하겠다. 집회를 허용하지 않겠다. 그러면서 온갖 이렇게 이유를 듭니다. 예, 안성님 반갑습니다. 오늘 저 공업탑에서 제가 피켓 시위를 해야 되는데 어제 이 길거리에서 24시간 단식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밤을 꼬박 샜는데요.